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함께 찬양합니다. 주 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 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 예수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주의 보혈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 보혈에 빠져들게 하시고 주의 보혈로 자유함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그 십자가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기를 원합니다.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기를 원합니다. 주의 보혈이 나를 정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믿음 안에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들의 신앙생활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시원치 않은 역사가 샘물같이 솟아나는 역사가 성령의 시원한 바람이 불어닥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 친히 말씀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는 이 기도회 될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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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9장입니다. 민수기 9장, 광야에 나와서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 그런 이야기, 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민수기 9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민수기 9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또 15절에서 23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천천히 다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14째 날 해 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14째 날 해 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아멘. 15절부터 끝절까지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로 나온 지 1년이 되었습니다. 그 1년 동안에 성막이 완성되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 제도들도 틀이 잡혔습니다. 그런 중에 이들이 광야에서 유월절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애굽에서 맞았었지요. 그 당시 유월절, Passover, 죽음의 신, 하나님의 심판이 그 죽음이 장자, 처음 난 것을 멸하려고 왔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은 그 양의 피를 보고 죽음이 넘어갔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은 곳, 어린 양의 피가 없었던 집은 장자, 처음 난 만물들이 다 죽었던 것입니다. 이 유월절 사건은 출애굽을 이끌어내는 결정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키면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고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었습니다.
광야에서 지키는 유월절에도 그때와 같이 했습니다. 어린 양을 잡았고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으면서 그들의 그 바빴던 절박했던 상황, 그 고통의 때를 기억을 했던 것입니다. 유월절에 애굽의 장자들은 죽었지만 이스라엘 장자는 살아났지요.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사건, 구속 사건을 예표하는 일입니다. 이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지리라, 내가 네 자손들에게 복을 주리라 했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 되고 또 믿음의 회상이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영적인 유월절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서 구원의 감격으로 눈물 뿌리며 하나님 앞에 감격스럽게 기도했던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영적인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유월절을 지켰던 것입니다. 자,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그래서 인구조사도 했고 행진을 하기 위한 대형도 갖추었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각각 동남, 서북 각 지역별로 세 지파씩 배치를 했고, 또 성막 주변에는 레위 사람들이 포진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이동하는 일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노예 근성이 몸에 밴 사람들이 모세의 말을 따라서, 지도자들의 말을 따라서 거기 순종해 나가는 이 과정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앞서서 홍해바다 앞에서도 한번 큰 진통을 겪었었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해냈는데도 앞에 홍해바다가 있고 뒤에 애굽의 군대가 쫓아온다고 이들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우리가 애굽에 죽을 데가 없을까 봐, 묻힐 데가 없을까 봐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려고, 우리를 여기다 묻으려고 여기까지 이끌어내냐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사람들을 이끌고 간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질서나 치안 이런 부분들이 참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인도해 가는 것, 또 방향을 잡는 것, 이런 것들이 요즘처럼 무슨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직접 인도하시기로 결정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시면 백성들은 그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인도하심은 성막에서 시작됩니다. 완공된 성막 위에 구름 기둥이 떠오른 것입니다. 이 구름 기둥이 성막에 쭉 떠올라서 거기에 머무르고 있었고, 이 구름 기둥이 밤이 되면 불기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계신다라는 임마누엘이라고 할까요? 함께 하신다라는 증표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앞길을 몸소 보이시면서 친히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던 것입니다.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의 주둔, 이동, 그리고 방향을 일러주었던 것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성막에 내려오면 이동을 멈추고, 구름이 떠오르면 이동할 준비를 하고, 구름이 움직이면 구름이 가는 그 방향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따라가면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23절에 나오죠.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23절에 세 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대로 이들이 준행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따라 사는 것, 순종하는 것, 말씀대로 준행하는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 별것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한다, 신앙이 좋다라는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기간이 얼마가 되든지 구름 기둥이 성막에 머물러 있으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1년이라도 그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떠오르면 이동할 준비를 했고, 구름이 이동하면 그 이동 방향대로 이들은 행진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영적인 때가 있습니다.
요즘 같으면 구름이 머물러 있는, 어떻게 보면 인내의 때고 환난의 때고 핍박의 때고 절제해야 될 그런 때입니다. 우리는 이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영적으로 구름이 떠오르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지금은 좀 위축되고 신앙생활이 불편하지만 구름이 떠오를 때가 있을 것이고 구름이 이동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구름이 밑에 있을 때, 성막에 있을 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모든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가 있고 준비를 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때에 그대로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앞길을 예비하신다는 확실한 예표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 깊은 곳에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더운 여름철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는 이 힘든 때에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정말 뜨거운 광야를 지나가는 것 같은 이때, 광야에 전염병에 찬 것 같은 이때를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승리하며 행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유월절 그 신앙의 뜨거운 감격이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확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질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따라 이동하기도 하고 머무르기도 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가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 당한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몸이 불편한 분들, 고통당하는 이들, 노년의 교우들, 또 공부하는 학생들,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또 코로나가 사라지도록, 더위가 좀 주춤해지도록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 시간에 겟세마네 기도회로 주 앞에 기도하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아버지여 유월절 어린 양 보혈의 피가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보혈의 피가 우리를 감격하게 도와주시어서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고 주의 보혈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셔서 구원의 확신으로 살아가는 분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의 뜻이 아니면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지도 않고 주의 뜻이 아니면 아버지 머물 수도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고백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무더위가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광야를 지난 것 같은 뜨거운 햇빛이 우리를 쪼이고 아버지여 전염병이 창궐 같은 위기가 있사오나 주여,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교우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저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불편한 교우들에게 주의 치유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노년의 성도님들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자녀들 저들의 직장생활과 학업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오늘 또 군에 아버지 복귀하는 우리 영호 아버지 군생활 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군생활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요셉에도 군생활 잘 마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입시를 준비하는 채연이 주께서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직장생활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고 어린 아이들 갓난아기까지라도 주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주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에 함께해 주시옵시고 일터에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사회 곳곳에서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신앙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이 시대를 변화시켜나가는 성도들 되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축복하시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우리의 신앙과 삶을 인도하는 역사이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영등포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을 지켜 주시옵시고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아버지여 경제가 살아나게 하시고 정치적인 안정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범죄가 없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영적인 아버지 거룩한 물결이 잘못된 풍조와 사조와 아버지여 모든 사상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이 이 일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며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일에 앞장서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겟세마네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기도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넘쳐나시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을 의탁드립니다. 함께 하시고 주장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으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던 것처럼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따라서 가기도 하고 서기도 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신앙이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